어, 저는 이 주요 메시지가 책 표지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커다란 산 앞에 박사님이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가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가 가려는 그 길을 조용히 담담하게 끝까지 이어가라 라는 게 메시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결국 올곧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책 안에서 정직이라든지 인류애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가치들과 그리고 윤대원 박사님이 지켜오신 신념들이 나오는데요. 그것들을 전부 한 단어로 축약하면 올곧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선생님은 처음부터 의사가 되려고 하시지 않았는데 남들과 다르게 조금 늦게 시작했어도 이렇게 대단한 의사가 되셨기 때문에 꿈을 향해서 노력하고 계속 도전하면 언젠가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인 것 같아요.
저는 마이티 닥터가 주는 주요한 메시지는 바로 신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고 윤대원 이사장님께서 실천하신 나눔과 사람을 생각하는 인술의 가치는 이 의사라는 직업이 가진 부와 명예보다도 자신이 이 직업을 애초에 선택했던 생명에 대한 경외감과 소중함을 기반으로 한 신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밖에서 볼 때는 보통 어떤 화려한 면모나 이사장이라는 높은 직책이나 이런 것들만 좀 보여지기 마련인데, 빛이 있었다면 반대로 그 빛을 위해서 감수해야 할 그림자들을 좀 만나볼 수 있었고, 그런 점에서 마이티 닥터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그런 그림자까지도 다 감내할 수 있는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채워나가야 하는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사실 저는 정직하게 과연 잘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많은 사람이었는데요. 살면서 많은 것을 이루시고 또 그 신념을 꺾지 않고 일생을 살아오신 분의 이야기를 직접 보면서 오히려 그 안에서 위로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느 한 부분을 꼽기가 좀 어려운데요. 의사로서 성장해 나가는 그 순간순간 매 순간이 하나의 위로였던 것 같이 느껴집니다. 아마 또 격동의 한국 현대사를 지나오신 만큼 매 순간이 불안함의 연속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놓인 어떤 자신이 살려야 하는 환자와 자신의 본분, 그리고 자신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끊임없이 해오신 그런 부분들을 인상 깊게 보았습니다.
제가 국어국문학과를 지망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말리는 사람들이 더러 있었는데요. 마이티 닥터 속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펼쳐주시는 고 윤대원 이사장님 역시 화상치료센터라든가 이런 명확한 성공이 보장되지 않는 일들을 묵묵히 담담히 수행하시면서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이지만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이기 때문에 걸어가겠다고 하시는 것을 보면서 의지를 다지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이제 미국에서 돌아오셔서 병원의 진료부원장으로 일하시게 되었던 때의 이야기인데요. 아버지는 나를 한강과 강남성심병원의 진료부원장으로 임명하셨다. 일이 너무 재미난 시절이었다. 어제 처치한 환자가 오늘 얼마나 차도가 있을까 궁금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병원에서 보낼 만큼 일의 재미와 의욕에 빠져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사실 인상 깊었던 부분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 윤대원 박사님이 정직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시면서 그게 얼마나 지키기 어려운 가치인지 말씀하시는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저마다 중시하는 삶의 가치는 무수히 많겠지만 나는 정직만큼 중요한 가치도 드물다고 생각한다. 일면 너무 당연하고 평범한, 쉽게 입에 올리는 단어지만 막상 실천하기란 절대 만만치 않은, 특히 세상의 온갖 유혹을 무릅쓰고 지켜내기에는 각고의 노력이 필요한 가치다.
저는 맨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선생님이 저희 독자들에게 남겨주셨던 질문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그 질문, 하나의 질문 속에 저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질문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질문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 부분이 가장 저는 인상 깊었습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인가? 나는 정직한 사람인가? 나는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인가? 나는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인가? 더 나아가 인류 전체를 다 함께 사는 삶을 지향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의 환자에게 최선을 다하기 위해 부단히 공부하고 있는가? 나는 이 모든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화상치료센터에 대한 내용을 정말 인상 깊게 읽었는데요. 왜 윤대원 이사장님께서는 이 다른 사람들이 선뜻 나서지 않는 이 일에 왜 행하게 되셨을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이 책에서 만난 질문 중에 제 뒤통수를 때리는 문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로든 생명을 방치할 수는 없다. 생지옥 같은 화상치료를 누군가는 해야만 했다. 아무도 안 하니까 우리라도 계속할 수밖에 없었다.
마이티 닥터라는 책에 나오는 나래울 종합복지센터라는 곳이 있었는데요. 이 나래울 종합복지센터는 제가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가서 보드게임을 하면서 같이 놀기도 했던 이 추억이 깃든 장소였습니다. 저는 그냥 그곳을 종합놀이방? 이 정도로 생각하고 친구들과 가서 신나게 놀았었는데, 사실은 그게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복지의 혜택이었다는 점을 이 책을 읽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 역시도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복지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다른 사람들에게 복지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으로 확장되게 되었고, 제가 할 수 있는 일, 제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대학생이고 휴학 중인데 어, 그 휴학이 좀 도피성 휴학이었습니다. 근데 이 책을 읽게 되면서 사실은 마주보고 싶지 않은 것들도 너무 많았고 어, 도망치고 싶었던 순간들도 많았는데 이 책의 마지막 페이지에 나는 지금 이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라는 그 질문을 딱 들었을 때 좀 많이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제 자신을 마주 볼 수 있게 되었고 제가 해야만 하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더 자신감이 생기고 뭔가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도 좀 더 일찍 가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나중에 커서 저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진 것 같습니다.
매일 일기를 써온 지 지금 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 사실 시간에 힘이 쌓여간다고도 볼 수 있지만 어느새 그냥 타성에 젖어서 맨날 쓰던 대로 쓰게 되는 부분들도 있었거든요. 이제 책을 읽으면서 매 순간순간 하루하루 진심을 다하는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일기로서 챙길 수 있는 부분들마저도 지금 챙기지 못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반성들이 좀 들었고요.
어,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역시 구체화라는 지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저도 뭐 정직하게 살아야겠다, 인류애를 가지고 살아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은 평소에 가지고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제 분야에서 그리고 제 삶의 모양에서 어떻게 그러한 가치를 실천시켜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마이티 닥터라는 책이 그런 제 신념을 보다 구체화할 수 있게 해주고 어떻게 실천해야 될지 갈피를 잡게 해줬다는 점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대지에 깊게 파고드는 뿌리가 없다면 물살에 쉽게 떠내려가는 부유식물이 되어버릴지도 모른다. 한평생 정직과 노력, 책임을 중요히 삼고 자신의 의학적 능력과 교육자로서의 역량을 많은 이들과 나누고자 했던 저자의 정신을 곱씹으며 든 생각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윤대원 선생님의 의지와 열정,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자양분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이 책을 통해 딜레마 상황에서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얻었다. 내가 찾은 답은 신념이다.
자신을 더욱 성숙한 인간으로 만들고 스스로 진정한 가치적 삶을 살고 있는지 끊임없이 되돌아봐야 한다고 하신 말씀이 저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인간에게는 그 나름의 시련과 역경이 주어지며 그 비하인드를 온전히 지나야 자기만의 하이라이트를 맞이할 수 있음을 느꼈다. 빛나 보이기만 하는 저자의 삶에도 수많은 비하인드가 있었다.
저에게 마이티 닥터는 디딤돌인 것 같습니다. 이 안에 있는 내용이 전부 다 이해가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공감이 가는 부분도 조금 있었기 때문에 다음에 이런 책을 더 도전해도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성장한 제 모습인 것 같기 때문에 저에게는 디딤돌인 것 같습니다.
어, 사막에 핀 꽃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막에 핀 꽃이라는 게 사실 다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박사님의 삶을 봤을 때 불가능해 보이고 남들이 안 될 거라고 말하는 그런 순간들에도 박사님은 꿋꿋이 자기가 해야 되는 일, 그리고 환자를 위하는 일들을 끝까지 해오신 거를 보고 거기서 사람들이 사막에 꽃이 피면 희망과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박사님께서도 저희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셨다고 생각을 해요.
저에게 마이티 닥터는 원입니다. 제가 독후감에서도 썼던 대목인데요. 신념이란 것은 마음속 정가운데에 꽂혀있는 말뚝과도 같아서 이 말뚝에서 실을 길게 늘어뜨린 다음에 그 실을 잡고 말뚝의 주변을 돌다 보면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매끄럽고 예쁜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자신의 마음속에 굳건하게 신념이 뿌리박혀 있다면 어떤 유혹하는 것들이 있더라도 이겨나가고 헤쳐나가면서 아름다운 인생을 그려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른의 회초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요즘 시대에서 젊은이들이 좀 목말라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를 이끌어주거나 길을 제시해줄 어른이 좀 부재하다라는 감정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지금까지 쌓여온 어른들의 유산이나 정신적인 이런 자원들이 빛을 보지 못하고 많이 묻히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마이티 닥터는 우리 시대에 찾아보기 힘든 어른의 목소리를 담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따뜻하고 애정 어린 목소리로 나아갈 방향을 힘껏 소리쳐 주시기도 하고 꾸짖어 주시기도 한다는 점에서 저는 마이티 닥터가 어른의 회초리와 같다라고 느꼈습니다.
나에게 마이티 닥터는 북극성이다. 북극성이라는 별이 원래 옛날부터 방향을 알 때 쓰이는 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북극성을 바라보면 정확히 방향을 알 수 있고 또 항해사들이나 어디 길을 떠나는 많은 여정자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기 위해서 북극성을 많이 봤다고 하는데요. 어, 사실 갈피를 잡지 못하는 제 나이대의 청년분들이 마이티 닥터라는 이 책을 읽으면 앞으로의 삶의 방향성이나 내가 어느 곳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보다 분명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저 역시도 분명히 알 수 있게 되어서 마이티 닥터는 북극성이다 라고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